안녕하세요, 췌이야TV입니다. 오전 훈련 시작하겠습니다. 오전에 또 운동 훈련하기 전에 저 복근 sit-up하고 하이퍼 익스텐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헬요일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판을 올리고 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sit-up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거 예쁘네, 이거. 수염 입은 디자인.
이제 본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어이, 두 개, 셋, 어이, 두 개, 셋, 파이팅! 어이, 어이, 두 개, 으쌰, 두 개, 으쌰, 두 개, 으쌰, 두 개, 으쌰! 으쌰!
알았어, 다 가라 그럴게.
제가.
파스코 머슬. 간단하게 이렇게 물을 그냥 따라서 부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여기 이게 선이 max까지 있거든요. 거기다 따라서 부어주시면 돼요. 파스코 머슬킹 감사합니다.
한소리 오빠.
오전훈련 종료. 감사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둘, 두 개. 오빠. 하나, 둘, 셋. 둘, 둘, 셋. 선비, 오빠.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이, 셋, 이, 셋, 이, 셋, 이, 어이, 오샤! 어이!
나도 가야지.
두 개. 어이.
오전 훈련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드향, 빨간 향 감사합니다. 확실히 무겁다.
일부러 더 땡기는 것 같은데요.
근데 아이폰 11호만 바꿔도 엄청 체감이 크긴 할 거야, 나는.
어이. 예. 두 개. 어이. 두 개.
나 예쁘게 나와.
아. 아샤! 이. 두 개.
으쌰!
아샤! 두 개.
으쌰!
어이.
으쌰!
어이.
으쌰!
아샤!
95 두 번 했어? 한 개씩 세 번? 잘했어.
이. 두 개. 으샤. 두 개. 슈퍼. 으샤! 고민스.
하고 일어나야 돼.
오, 남아, 남아, 남아. 남아.
이거 너무 귀엽게 만드네.
남아. 아, 너무 많이 하는데요?
파스코.
체조하겠습니다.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훈련 시작하겠습니다. 디바속 스테이션 감사합니다.
3, 3,
차!
차!
으이씨!
3, 3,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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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피부 라인 말고 이쪽에는 최고 온도가 29도까지 올라가요.
안녕하세요, 췌이야TV입니다. 오늘 몸살이 조금 있는 것 같아서 조기 전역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황토오리 진흙구이 감사합니다. 황토오리 진흙구이 감사합니다.
너무 스테이션이.
오리훈제 스테이션.
쫄깃쫄깃하네. 감사합니다. 네, 오리 레그 다리 스테이션 레그 감사합니다.
내일 거기 만나식당에 삼겹살 먹고 비빔국수 잘한대요. 비빔국수랑 먹으면 되겠다.
찰밥 스테이션 감사합니다.
감독님 그거
날개의 윙 스테이션. 영양밥 스테이션 감사합니다. 번데기 스테이션 감사합니다.
야, 유진이 손절해야 되는 거 아니냐?
번데기.
어?
네? 천연 고단백 감사합니다.
들어가.
전 감사합니다.
뭔데 맛?
양념오리 스테이션 감사합니다. 양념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오 스테이션.
이따 또 싸이버거 먹으니까. 어?
이거 좀 저기 해야겠다. 뭐 하나 좀 만들어.
양념 바비큐 처음에 입에 들어갈 때 굉장히 단데 씹으면 씹을수록 굉장히 매콤한 확 올라와요. 뒤끝이 있는 그런 굉장한 오리 바베큐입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